저 부동산 사장님 맨날 혼난대요. 상가분들한테 가마솥 순대국밥 들어와서 장사가 안 된다고.
4번 국밥 나갈게요.
저희 이제 뒤쪽에 오피스텔도 많고 저 공단분들이 단체로 처음 온 거예요. 여기 상가분들 지금 점심 때 저희 때문에 난리예요. 사람이 없어갖고. <laughs> 부동산 사장님 맨날 혼난대요. 상가분들한테 왜 거기다 소개시켜줘갖고 가마솥 순대국밥 들어와서 장사가 안 된다고. 다른 같은 업종 탕 종류 하는 데들이 지금 거의 가면 손님이 없어요. 여기서는 뭐 저 톤 먹어야죠. 저녁도 이거 보신 거랑 똑같아요. 네, 만석돼서 돌아가고 웨이팅 걸리고 그래요. 점심에는 이제 밥하고 편백찜하고 이제 함박 정식적으로 많이 나가고요. 저녁에는 밥하고 뭐 곱창 전골도 나가고 직화오징어, 오늘 같은 경우도 직화오징어가 지금 오징어가 떨어졌어요. 다 팔았어요. 그래서 그래갖고 어휴, 이걸 물량을 얼마나 해야 되나. 지금 고기도 하루에 본점만큼 한 두세 번씩 삶는데, 특이한 거는 저희 매장이 수육이 좀 많이 나가요. 고기를 진짜 계속 삶고 있어요. <laughs> 진짜 행복하죠. 순댓국 하는 형님 이제 한 5, 6년 됐는데 그 형님 오셔갖고 맛도 괜찮고 어휴, 장사 엄청 잘 된다고. 이제 저희 아파트 단지 앞에 가마솥순대국밥 초지점이 있어요. 그래갖고 이제 거기를 자주 애용해 하다 보니까 맛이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갖고 거기서 몇 번 먹고 나니까 딴 데 가서 순댓국을 못 먹겠어. 맛이 없어갖고. 그래갖고 제가 이제 상가를 분양받아 놓은 게 있는데 공실로 좀 있어서 뭔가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, 이거 하자. 경기도 별로 안 좋고 이 국밥은 밥 장사는 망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결정을 해갖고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거예요. 그게 이제 계기예요. 먹어보고 경험해 보시고 하시면 될 거예요. 요식업을 제가 유통 이런 거만 한 25년 했어요. 그러다가 요식업을 처음 했는데 뭐 다른 데 많이 알아봤거든요. 근데 제가 보기에 이게 제일 간단할 거라고 생각했어요. 본사에서 레시피도 앵간히 오고 목전지만 삶아서 준비해놨다가 나가면 쉬울 거라 생각했는데, 그래서 저희도 지금 직원들도 이제 계속 충원을 해서 지금 한 10명 해서 파트별로 분산시켜서 하니까 효율적으로 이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초창기 때보다는 많이 이제 좀 덜 힘들고, 이제 10명이 이제 로테이션으로 돌면서, 근데 이제 먼저 선배분들 뭐 말씀하시는 거 보면 뭐 한 달 정도 지나고 뭐 하면 이제 몸에 익고 요령이 생기면 좀 이제 쉬워진다고 하더라고요. 레시피는 솔직히 책으로 보면 이해가 잘 안 가는데 강동 가서 한 두세 번 만들으니까 그냥 알겠더라고요. <laughs> 교육 받으면서 이렇게 체험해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. 보면 요식업을 처음 해서 생소하잖아요. 그래서도 요리를 자주 좀 하는 편이라 그래도 좀 쉬울 거라 생각했는데, 아, 이거 생각보다 좀 많이 생소하더라고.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조금 능숙해지는 것 같아요.